안녕하세요. 왕초보 전문 영어 speaking 코치 성재원입니다. 영어 문장을 만들 때 주어, 동사 이 순서대로 가장 먼저 시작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본 동사를 잘 알고 있으면 문장을 만들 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take, 뭔가 적극적으로 잡거나 취한다는 느낌의 take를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사물 같은 걸 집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인의 의견이나 생각이나 조언 등을 받아들인다라고 할 때도 우리가 take란 동사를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네, 뭔가 의견을 냈을 때 음, 그거 내가 받아들일게. 이럴 때 우리가 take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 느낌을 살려서 문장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느낌도 좋지만 문장을 통해서 그 상황이 왔을 때 내가 바로바로 영어로 말할 수 있게 연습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충고 들어, 그거 하지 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Take my advice. Don't do that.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제가 지금 굉장히 강한 느낌으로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명령문이라고도 하는데요. 강한 느낌으로 얘기할 때는 주어를 빼놓고 동사부터 시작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Take my advice. 내 충고를 받아들여. 네, 그래서 뭐 받아들이는 게 좋겠어. 한번 받아주는 게 어때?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받아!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서도 동사 take가 사용됐죠. Take my advice. 통째로 이 의미 단위 하나를 외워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Take my advice. 자, 그 다음 두 번째 의미 단위 그거 하지 마 라고 했죠. Don't do that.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주어 없이 동사부터 바로 나왔고요. Don't. 얘가 부정을 의미하거든요. 해가 아니고 하지 마라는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전체 문장 한번 천천히 얘기해 볼까요? Take my advice. Don't do that. 두 번 같이 해볼게요. Take my advice. Don't do that. Take my advice. Don't do that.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면, 네, 진짜 제가 좋은 충고를 했는데, 네, 진짜 나쁜 남자인데 헤어져라고 했는데 얘가 계속 사귀려고 하는 겁니다. 야, 내 충고 받아들여. 하지마 그거. <laughs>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되죠? Take my advice. Hey, don't do that. 이런 표정으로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이 명령문의 느낌은 강하게 얘기한 느낌이니까 나긋나긋하게 얘기하기보다는 강세를 빡 주면서 강하게 말씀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다음 문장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당신의 충고를 마음속에 새겨둘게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I will take your advice to heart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의미 단위 하나씩 보면요. 가장 먼저 주어 동사가 있는 첫 번째 의미 단위 I will take your advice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또 나왔습니다. Take your advice. 어떤 충고를 받아들인다는 느낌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가 take 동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앞에 주어, 네, I가 나왔고요. 그 다음 will이 나오고 있죠. 이 will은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냥 I take가 아니고 I will take라고 하면 내가 받아들일게 이렇게 미래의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겠죠. I will take your advice. 내가 너의 충고를 받아들일게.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은데요. 좀 더 깊숙이 전달하려면 to heart. 네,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정말 가슴 깊숙이 새겨넣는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뭐 새겨넣는다라는 동사를 어 이거 어떻게 하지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생각했던 네, 그런 문장의 구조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쉽게 만들면 어, 새겨놓는다? 아, 의견을 받아들이는데 그거를 마음에 받아들이는 거구나. 이런 식으로 쉽게 쉽게 바꿔서 계속해서 연습하면 나중에 어려운 문장도 여러분들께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 같이 이 문장 얘기해 볼게요. I will take your advice to heart. I will take your advice to heart. 자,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을 저한테 해줬습니다. 그럼 저는 굉장히 고마워하면서 감정 넣어서 어떻게 하면 되죠? I will take your advice to heart. 네, 이런 상황을 같이 기억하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다음 문장 계속 가볼게요. 내 충고를 받아들이는 게 좋을 거예요 라고 하고 있죠. 영어로 얘기하면 You'd better take my advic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take my advice. 내 충고를 받아들이다. 또 나왔습니다. 네, 이거를 그냥 take 받아들이다 라고 외우는 것도 괜찮지만 사용되는 문장 구조, 이 의미 단위와 같이 외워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아, take my advice 이거 외워주시면 나중에 뭐 take his advice, take your advice 다양하게 바꿔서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느낌을 한번 더 해볼게요. 네, 그냥 take가 아니고 you'd better 이게 앞에 붙어 있잖아요. 이거는 뭐뭐 하는 게 좋아 라고 이렇게 부드럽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경고하는 느낌입니다. 한국어로 뭐뭐 하는 게 좋을 거야 라고 하면 네, 잘 느낌이 잘 안 살잖아요. 표정까지 같이 해볼게요.
아, 내 충고를 받아들이는 게 좋을걸? 네, 이거 약간 경고의 느낌 있지 않나요? 하지 않으면 뭐 잘못되거나 좀 이상하게 될 거라는 그런 뉘앙스까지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친구 사이는 조금 괜찮고요. 대신 뭐 제가 형이나 아니면 나이가 좀 드신 분에게 하기는 좀 부적절한 그런 표현입니다. 밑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you'd better 딱 이 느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경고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 다시 해보면 You'd better take my advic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 같이 해볼까요? You'd better take my advice. You'd better take my advice. 자, 이거를 이제 감정을 넣어볼게요. 자, 우리 뭐 동생이나 우리 아들이한테 <laughs> 얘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 너 그거 안 받아들이기만 해봐. 너 큰일 날 거야. 이런 느낌으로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되죠? You'd better take my advice. 네, 딱 이 표정 가져가 주시면 되는 거죠. 자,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진지하게 생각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영어로는 Take it seriously, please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통째로 외워주시는 게 좀 더 빠를 겁니다. Take it, 그걸 받아들여라 라고 했는데요. 뭐 그것은 우리의 의견이나 충고나 뭐 다양하게 변형될 수 있겠죠. 보통 그냥 take it 간단하게 사용합니다. 그리고요, 뒤에 seriously 앞부분에 강세를 주시면 좀 더 비슷하게 따라할 수 있을 겁니다. 네, seriously가 아니고 seriously, seriously. 고개 한번 살짝 끄덕이면서 얘기하시면 좀 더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외워줄게요. Take it seriously. 야, 그거 좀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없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네, 앞에 동사 take부터 시작하고 있죠? 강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동생이나 어째 좀 만만한 사람한테 할 때는 Hey, take it seriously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뒤에 please를 한번 붙여볼게요. 그러면 아, 진지하게 좀 생각해 주세요. 생각해가 아니고 해주세요 정도의 느낌으로 바꿀 수 있겠죠. 우리는 공손하게 한번 해볼게요. Take it seriously, please. 자, 두 번 해볼까요? Take it seriously, please. Take it seriously, please. 자, 이것도 마찬가지. 뭔가 의견을 얘기했는데 상대방이 아, 막 이렇게 건성으로 대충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면 화를 딱 내면서 뭐라고 하면 되죠? Take it seriously, pleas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오늘 이번 take는 굉장히 인상을 많이 쓰게 되는데요. 뭔가 명령문이 많아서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느낌까지 같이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라는 표현 해볼게요. 영어로 하면 Don't take it seriousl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뒤에 건 익숙하지 않나요? Take it seriously. 자, 이거 노래하듯이 세 번 해볼게요. Take it seriously. Take it seriously. Take it seriously. 자, 강세 있는 부분은 몸도 살짝 같이 움직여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익숙해지면 다양하게 변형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는 앞서 배웠던 don't 얘를 가장 앞에 덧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느낌이죠? 뭐뭐 하지 마 라는 느낌 있죠? 그래서 don't take it seriously. 야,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 이렇게 되는 겁니다. Please는 빼볼게요. 그냥 친구끼리 편하게 사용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감정 실어서 두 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Don't take it seriously. Don't take it seriously. 한 번 더 해볼까요? Don't take it seriousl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 다음 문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모든 의견을 받아들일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어로 하면 We will take all opinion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주인공이 살짝 바뀌었어요. I will이 아니고 we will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겠죠? 나를 포함한 이 인 이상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We will take. 우리는 받아들일 거야. 뭘 받아들이죠? All opinions. 모든 의견들을 받아들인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냥 take만 사용해서 take it이라고 해도 뭐 의견 등을 받아들인다는 느낌이 있는데요. 네, 좀 구체적으로 advice라든지 혹은 opinion 이런 걸 덧붙여 주시면 더 좋겠죠. 네, 그래서 아, 의견은 opinion 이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신 다음에 복수니까 뒤에 s 붙여서 all opinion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전체 문장. We will take all opinions. We will take all opinions. 자, 그럼 감정 살짝 넣어서 우리 모든 의견을 받아들일 겁니다. 비장하게 해볼게요. We will take all opinions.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긍정적인 시각을 가져야 한다. 가지는 게 좋아. 이거 영어로 하면 We should take a positive view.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앞서서는 뭐 우리가 advice라든지 아니면 네, 딴 거 뭐 해봤죠? opinion 이런 의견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view가 나왔습니다. view. 이건 어떤 시각을 의미하는데요. 뭐 보는 시각을 넓혀야 된다, 긍정적인 시각을 가져야 된다 등등으로 우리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죠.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긍정적인 시각이거든요. 영어로 얘기하면 positive view. 한번 내볼게요.
Positive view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take를 같이 한번 가져와 볼게요. Take a positive view 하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take가 뭔가를 받아들인다, 의견이나 생각인데 이거를 확장시켜서 이렇게 한 의미단위 같이 이어주는 거 계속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는 가지는 게 좋아라고 얘기하고 있죠. 네, 뭔가 해야 한다는 느낌도 다양하게 있는데 반드시 해야 돼. 너 무조건 해야 돼. 의무란 느낌인데 have to가 있습니다. Have to. 딱 이 느낌이에요. Have to. 하기 싫어도 해. 그런데 좀 부드럽게 가볼게요. 음, 하는 게 좋으니까 그렇게 한번 해봐. 약간의 가벼운 조언이 될 수 있겠죠. 이거는 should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we should 하면 부드러운 느낌, 뭐뭐 하는 게 좋아 라는 느낌이죠. 얘기하실 때 감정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사실 언어라는 게 감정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we should, we have to 이렇게 얘기하면 나중에 어, 느낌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우리도 숙제 꼭 해 이거랑 음, 숙제하는 게 어때? 숙제 좀 하는 게 어떨까? 해봐. 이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이 느낌까지 같이 넣을게요. We should take a positive view. 자, 이거 두 번 감정을 넣어서 해볼게요. We should take a positive view. We should take a positive view. 네, 영어를 한다기보다 노래를 부른다고 생각하고 몸을 살짝씩 움직이면서 편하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We should take a positive view. 네, 설거지하면서 계속 한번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그걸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어. 자, 이런 표현 또 만들어 볼게요. 영어로 하면 I'm taking a different view of it. 이렇게 해볼 겁니다. 자, 여기서는 네, I'm taking, I'm taking. 요거 시제가 진행 시제거든요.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넓게 보는 게 아니고요. 딱 이렇게 이렇게 딱 하면 제가 이렇게 손 모양 만든 이 순간밖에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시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I'm taking a different view. 아까 view가 시각이라고 했죠? 이번에는 different가 붙어서 다른 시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taking a different view. 나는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어. 그렇게 보고 있어. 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끝내도 되지만 of it 이걸 붙여주면 이 시각을 가지는 게 그것이다라는 걸 좀 더 구체적으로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나중에 뭐 헷갈리거나 너무 어려운데요 라고 하면 뒤에 of it은 빼주셔도 괜찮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거는요, 주어 동사로 있는 첫 번째 의미 단위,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거를 네, 너무 많은 생각하지 않고 삼 초에서 오 초 안에 뱉는다. 이것만 온 네, 신경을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전체 문장에 보면 I'm taking a different view of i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두 번 해볼게요. I'm taking a different view of it. I'm taking a different view of it. 자, 감정을 한번 넣어서 해볼게요. 다양한 사람들이 똑같은 시각으로 뭔가를 바라보고 있을 때, 아니야, 나는 좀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어. 오, 이렇게 뭔가 약간 건방지기도 하고 멋있는 이런 표정을 해볼게요. I'm taking a different view of it. 딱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겠죠. 네, 이건 뭐 감정을 여러분들께서 편하게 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 나름대로의 이런 연기를 해본 거예요. 자, 그러면 다음 문장 계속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농담을 받아 넘길 줄 몰라요. 이 문장 해볼게요. 영어로 하면 She doesn't know how to take a joke. 이렇게 됩니다. 네, joke란 말은 많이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joke, 농담이죠. 우리도 야, 조크였어. 거의 한국어랑 비슷하게 사용하네요. 근데 take a joke 하면 농담을 받아들이다? 아, 그런 느낌이 됩니다. 보통 제가 농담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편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 반면 딱 정색하고 무슨 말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take a joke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사람에 따라 좀 달라질 겁니다. 여기서는 약간 정색하는 사람을 생각해 볼게요. 그런 사람들은 농담을 이거 받아들일지를 모른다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가장 첫 번째 미단이 She doesn't know. 그녀는 몰라요. 이거부터 시작해 볼게요. 네, 문장이 복잡해질 때는 언제나 주어 동사부터 찾으셔야 됩니다. 그 동사 중에서도 핵심이 되는 뭐 여러 가지 뭐 안다, 뭐 받아들인다 이런 게 많이 등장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그녀는 농담을 받아들이는 거를 모릅니다 라고 이 모른다가 중점적인 문장이죠. 헷갈리시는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주어는 보통 가장 앞에 등장하고 네, 우리말을 할 때 동사가 보통 제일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그래서 한국어는 좀 끝까지 들어봐야 되는 언어다라는 말도 많이 하는데요. 쭉쭉쭉 얘기한 다음에 이 동사, 서술하는 말을 가장 마지막에 붙이거든요. 이거를 뚝 가지고 와서 우린 제일 앞에 넣어줄 겁니다. 지금 하는 건 영어니까요. 그래서 she doesn't know. 그녀는 몰라. 자, 그 다음에 농담을 받아들이는 걸 몰라 라고 하고 있죠. 어떤 방법이나 뭐뭐 하는 네, 것 이렇게 할 때는 how to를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how to take a joke 하면 농담을 받아들이는 방법이 되는 거죠. 네, 보통 뭐 이렇게 술 받아가지고 술 넘기면 되잖아요. 근데 그런 방법을 모르는 겁니다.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상황을 우리가 She doesn't know how to take a joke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노래같이 멜로디 타면서 해볼게요. 두 번 해보겠습니다. She doesn't know how to take a joke.
She doesn't know how to take a joke. 한 번 더 해볼까요? She doesn't know how to take a joke. 이렇게 되는 거죠. 상황을 생각하면 어, 아는 여성분이 있고 제가 아는 지인이 있는데 막 농담을 하니까 얼굴이 굉장히 붉어진 겁니다. 그럴 때 제가 지나가면서 아, 이분은 농담을 좀 받아들이는 방법을 잘 몰라요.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자, 실제 대화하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말투를 해볼게요. She doesn't know how to take a jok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문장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농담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을 좋아해. 이런 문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영어로 얘기하면 I like people who can take a joke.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문장 구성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나는 농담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을 좋아해 라고 얘기하고 있죠. 가장 끝에 있는 거 가져올게요. I like. 나는 좋아한다. 어떤 사람을 좋아한다고 했으니까 I like people. 나는 사람을 좋아해. I like people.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농담을 받아들일 줄 아는, 농담을 잘 받는 그런 사람을 좋다고 얘기하고 있죠. 이렇게 사람을 좀 길게 설명할 때는 who라는 걸 가져오시면 됩니다. who를 중간에 딱 넣어주신 다음에 농담을 잘 받아들일 줄 안다 이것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농담을 받아들이다가 take a joke. 한 번 더요. Take a joke. 근데 그럴 줄 아는, 잘하는 이런 느낌 있죠? 이럴 때는 할 수 있습니다. 능력을 의미하는 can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can take a joke 하면 농담을 받을 줄 안다는 거죠. 뭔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앞에 있는 how to랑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겁니다. How to는 뭐뭐 하는 방법, can은 할 수 있다. 네, 그래서 뭐 세밀한 상황 말고는 뭐 둘 다 비슷하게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 문장 다시 얘기해보면 I like people who can take a joke. 의미 단위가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씩 연습한 다음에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전체 문장 두 번 얘기해 볼게요. I like people who can take a joke. I like people who can take a joke. 자, 그래서 누가 물어봅니다. 어떤 스타일의 뭐 사람을 좋아하시나요? 친구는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시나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얘기해야겠죠. I like people who can take a joke. 네, 뭔가 인터뷰라고 생각하고 얘기하니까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take를 사용해 줄 수 있는 거죠. 여기까지 열 가지 문장 만들어 봤는데요. 자, 오늘 했던 거 한번 쭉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충고 들어. 그거 하지 마. Take my advice. Don't do that.
당신의 충고를 가슴에 새겨둘게요. I will take your advice to heart. 내 충고를 받아들이는 게 좋을 거예요. You'd better take my advice. 진지하게 생각해 주세요. Take it seriously, please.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 Don't take it seriously. 우리는 모든 의견을 받아들일 거야. We will take all opinions. 우리는 긍정적인 시각을 가져야 한다. We should take a positive view. 나는 그거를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다. I'm taking a different view of it. 그녀는 농담을 받아넘길 줄 몰라요. She doesn't know how to take a joke. 나는 농담을 받을 줄 아는 사람을 좋아해. I like people who can take a joke. 여기까지 저와 함께 뭔가를 받아들이다, 의견이나 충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 느낌을 가진 take를 연습해 봤습니다. 기본 느낌을 머릿속에 알고 그 다음에 문장을 통해서 연습하고 여러분의 문장으로 만들어서 실생활 속에서 사용한다면 네, 이 take란 동사 앞으로 겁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네, 저랑 같이 이렇게 하나씩 동사의 기본 느낌을 연습해 보도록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영어 영상을 시청하시고 싶은 분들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따뜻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